네, 반갑습니다. 코인에 미친 남자 육진승 전문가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수익을 안겨줄 휴먼스케이프입니다. 영상 빠르게 시청하실 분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시고 가보자고. 휴먼스케이프 일전에 국내 기업 렛지노믹스와 파트너십을 진행하면서 시장의 관심을 뜨겁게 받은 코인이에요. 그래서 수익에 대한 기대감이 큰 코인이었는데, 하지만 이번에 rebranding에서 이름만 바뀔 뿐 특별한 이슈가 전무하다 보니까 지금 시장의 실망감이 굉장히 큰 시점입니다. 하지만 여기서 검증된 기업의 투자가 진행되는 코인이다 보니까 새로운 기회로 바라보셔야 수익을 쟁취할 수 있다는 거. 자세한 내용은 소통방에서 함께 하신다면 전혀 불안하지 않으실 거예요. 제가 직접 알려드리겠습니다. 제가 확인한 결과 투자의 기준만 지켜준다면 여전히 신규 진입, 추가 진입 가능하고, 홀더분들 어디를 회복해야 추가적인 우상향이 진행되는지 제가 직접 설명해 드릴 테니 영상 집중하세요. 지금 보시는 수익들은 모두 소통방에서 진행된 수익입니다. 소통방에서는 다양한 정보를 매일 실시간으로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고 있으니 무료로 받아보시고 지금 소통방 입장하시면은 차트 볼 줄 모르셔도 됩니다. 웬만한 리딩 방장을 씹어먹을 수 있는 이 매매 지표, 매수 매도 직관적으로 보여주고 있죠. 이 매매 지표 무료로 나눠드리고 있으니 하단 번호로 문자 남기시고 저 육진승 전문가와 수익의 길을 함께하세요. 그럼 제가 준비한 자료 보러 가시죠. 휴먼스케이프 지금 수렴이 진행되고 있다가 하방으로 이탈이 나오고 있습니다. 특히나 상승이 나오다가 하락이 나오면서 거래량이 굉장히 터진 모습인데요. 그러다 보니 한방에 지금 과매도 구간으로 진입한 거 한눈에 보이실 겁니다. 지금 자리 매도 압력이 굉장히 강하기 때문에 어떻게 대응해야 될지 잘 모르실 거예요. 그냥 지금 사면 되나? 그 기준점이 잘 모르실 거라는 겁니다. 수익을 내려면 그 기준점을 정확히 잡아가야 되는데 지금 자리 정확하게 153원과 그리고 162원 이 두 라인의 박스권 안에서 횡보가 진행되고 있다는 겁니다. 지금의 하락 차트상에서는 전혀 문제가 없는 하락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아직은 좀 시간이 필요합니다. 왜냐하면 지금 하락 추세 안에서 급격한 하락이 나오고 있죠. 그래서 126원 하단에 있는 이 자리를 방어하는지 정확하게 확인을 해줘야 되고, 126원을 이탈하게 되면 어떻게 되냐, 그거 굉장히 궁금하실 거예요. 이 자리 이탈하게 되면 99.3원까지 하단 채널이 열리게 됩니다. 그래서 엄청나게 하락이 예상이 되는 지점이기 때문에 빠르게 탈출하고 싶으신 분들은 소통방 들어오셔서 제 대응 전략 바로바로 받으시면서 수익으로 마무리하시고요. 지금부터 집중하세요. 신규 진입, 추가 진입하실 분들 지금 자리 아직 하락 추세 안에 있죠. 그렇기 때문에 126원 안착하는 거 봐야 됩니다. 그래서 126원 안착하는 거 보면서 이 자리 진입하신다면 다시 한번 반등 구간 잡아갈 수 있고, 그 얘기는 바로 수익 내실 수 있다는 얘기예요. 하지만 126원에 지속적으로 이탈한다. 그럼 하단에 99.3원까지 하락할 채널이 열리니까 리스크 정말 중요하게 생각하시면서 매매 이끌어가 주세요. 여기서 그냥 진입하신다라고 해도 하단에서 매수할 비중까지 정확하게 계산하시면서 매매 이끌어가 주시란 말입니다. 그리고 홀더분들 126원 안착하는 것까진 봤어요. 그럼 뭘 해야 될까요? 이 자리 그냥 바라만 보면 상승 나와주던가요? 아니죠. 애매하게 움직이면 다시 한번 126원을 이탈할 가능성이 높아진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자리 안착했을 때 최소한 137원 이 자리만큼은 회복을 해줘야지 다시 한번 반등할 가능성이 높은 자리라는 거예요. 특히 이 137원 이 자리 이하는 무조건 단타로 대응하는 자리입니다. 스윙상 상승이 나오려면은 아무리 못해도 126원 방어해주면서 153원 이 자리 강하게 돌파하는 게 나와야지 스윙상 우상향으로 전환이 된다는 거예요. 이 모든 내용 지금 제가 소통방에서 직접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어떻게 매수를 해야 되는지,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는지, 그리고 하방을 이탈했을 때 어디까지 하락할 가능성이 높은지 이 모든 내용들 소통방에서 함께 진행하고 있으니까 휴먼스케이프 실시간 매수 매도 모든 타이밍 제가 직접 소통방에서 알려드리고 있으니 하단 번호에 문자 남기시고 저 육진승 전문가와 함께 수익의 길을 동참하세요. 다음은 더 좋은 코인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